어떻게 자기 공 하나 제대로 못 굴릴 수가 있지? 너 쇠똥구리는 맞아? 대체 어디서 배웠어?
내
로디야, 내 공에 흠집만 났어봐 가만 안 둬. 야, 너! 그래, 너 말이야. 내 공에 손댔다간 봐. 이 골치 아픈 파리들 귀찮게 맨날 남의 공에 몰려든단 말이야. 흥, 좋게 말할 때 내 공에서 손 떼는 게 좋을 거다. 아니야, 이건 분명히 내 공이야.
어.
냄새만 맡아도 금방 알 수 있어.
아니, 이건 내 공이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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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야, 나 혼자서 다 밀고 있잖아. 넌 왜 안 밀고 가만히 있어? 어? 달콤한 헤이즐넛 냄새. 그래, 이건 내 공이 틀림없어. <laughs> 어, 모른다. 넌 냄새만 맡고 아냐? 그럼 어디 한번 맡아보시지.
어?
뭐 그 정도까진 아니고 내가 애벌레였을 때 만들었던 공이랑 비슷하긴 하네.
어?
아니, 공 말이야. 집중 좀 해.
아.
그래, 다 네 덕분이야. 고마워, 바야. 자, 우리 귀염둥이 이제 산책할.